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이즈는 줄이고 자신감은 더해드리는 빼닥터 강대원 원장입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런 영상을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지방이식은 절대로 하지 말아라. 이런 사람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에 저희 영상까지 찾아보시게 되셨을 텐데요. 사실 부작용이 없는 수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가벼운 멍이나 붓기조차도 부작용으로 표현이 되는데, 오직 지방과 몸매만을 생각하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는 저로서는 좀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이 있어서 오늘 속 시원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골반 지방이식 부작용 정말 과연 심할까요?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골반 지방 이식의 부작용이 무엇이 있는지부터 따져봐야 되는데, 뭐 과거에는 이제 하나의 어떤 낭종을 형성하기도 했고, 이제 액화괴사라고 하죠. 오일링 현상, 오일화가 되기도 하고, 심하면은 석회화되어 이렇게 돌처럼 굳어버리는 현상도 생겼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현상은 바로 그 채취와 흡입의 차이가 모호했기 때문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이 지방을 채취한다, 지방을 흡입한다라고 하는 말을 보통 같은 결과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지방을 뽑아내는 거니까요. 그런데 강 원장이 생각하는 채취와 흡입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채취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서든 순수한 지방만 얻어내는 거겠죠. 여기에 다른 것을 섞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흡입이라고 하는 건 지방층 자체를 무너뜨려서 그냥 완전히 몽땅 지방을 뽑아내는 거죠. 그 안에는 지방층에 있는 여러 가지 섬유질 외에 다른 어떤 연부 조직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문제는 과거의 골반 지방 이식은 바로 이 흡입을 기반으로 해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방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셀룰라이트라고 부를 수 있는 섬유질을 포함해서 이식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심하면 석회화라고 하는 어떤 그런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이 생겼다, 이렇게 보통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내용이 전반적으로 퍼지면서 골반 지방 이식보다 한때 보형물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방법적인 면이 등장했던 거죠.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뭐 액화괴사가 되든 석회화가 되든 사실 제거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물론 그 석회화가 됐다라고 하는 게 과거에는 암이다 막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암일 때 보여지는 특징적인 그 영상의학적 그런 소견들이 있는데, 그러한 석회화가 바로 그러한 영상의학적 특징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암과 구별할 수 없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결론적으로 암도 아니고 암을 유발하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너무 불안하다면 제거를 하는 것도 어렵지도 않고, 예를 들어 뭐 액화괴사가 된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사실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안 생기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과거의 그 흡입을 기초로 한 지방 이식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러한 부작용들은 현재 강 원장이 얘기하는 채취를 기반으로 하는 지방 이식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뭐 확률로 따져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라도 생길 수 있냐라고 물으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 원장이 임상적으로 지금 뭐 수년간 시행하고 있던, 어, 골반 지방 이식에서는 거의 다 해결된 부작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사실은 몸에 부작용이 생겼다고 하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보형물로 넘어갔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보형물을 이식했다, 그러니까 골반이나 엉덩이에 했던 케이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쉽게도, 어, 보형물의 방법은 현재, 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러한 형태의 수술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보시는 게 좀 맞는데요. 뭐 이유는 많습니다. 뭐 이물감 때문에도 그렇고요. 앉았을 때 이런 무게를 버티지 못해 말 그대로 터져나가는 케이스도 많이 있었습니다. 골반 지방 이식의 어떤 그런 부작용들은 어, 여러 가지 과도기를 거쳤어요. 현재의 골반 지방 이식은 이러한 요소들이 거의 다 해결되었다 정도로 이해하셔도 될 만큼 발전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골반 지방 이식이요, 한 해가 지날수록 많이 다름을 느낍니다. 코로나 이전만 하였어도 힙 딥을 채우는 정도 선에서 대다수가 머물렀어요. 그런데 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코로나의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의 어, 어떤 그 골반 지방 이식의 특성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황금 비율인 영 점 칠의 비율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트렌드는 조금 더 비례차가 큰, 그리고 좀 더 화려한 골반으로 넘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골반 지방 이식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가진 소견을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인터넷과 유튜브를 흔히 정보의 바다라고 부르죠. 다만 이 정보의 옥석을 가리기는 정말 힘들기 때문에 골반 지방 이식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선뜻 동의하기 힘들 정도로 과장되게 위험성을 강조하는 영상이나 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골반 지방 이식에서 나타나는 부작용은 어떤 시술이나 수술을 받으시면서도 발생할 수 있을 정도의 확률로 이 부작용을 모두 해결하는 어떤 그런 방법이 나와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한 상담과 수술 경험이 많은 병원과 의료진을 통해 수술을 받으신다면 이 부작용의 발생 확률을 낮추고 보다 아름답고 건강한 몸매의 라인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저희 병원으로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성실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